폭스바겐 코리아가 더블체크 서비스 캠페인을 실시한다. 사진 폭스바겐 코리아 폭스바겐 코리아가 내달 십삼 일까지 서비스 센터를 방문하는 모든 고객을 대상으로 더블체크 서비스 캠페인 상세한 설명과 함께 점검 내역을 더블체크 해볼 수 있다.
을 전개한다고 삼 일 밝혔다. 이번 캠페인은 한 번 더 생각하고 한 번 더 체크하는
다양한 참여 이벤트도 진행된다. 서비스란 슬로건 아래 고객들에게 한 서비스 센터를 방문하는 고객 선착순 이만 명을 대상으로 더블체크 브랜딩 스티커와 마스크 스트랩을 증정한다.
차원 개선된 서비스 품질을 제공하기 위해 기획됐다. 캠페인 기간 서비스 센터를 방문하는 고객들에게는
새롭게 개편된 프로세스에 따라 더욱 꼼꼼한 서비스 접수와 차량 점검서, 더블체크 서비스 고객 만족도 조사 참여 고객 중 매주 다섯 명에게 커피 쿠폰을, 더블체크 서비스 사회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 인증 이벤트 참여 고객 중 백 명에게는 더블체크 브랜딩 캠핑 아이템을 증정한다. 슈테판 크랍 아우디 폭스바겐.